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시입니다. 오늘은 금주 삼 일째 밤입니다. 어, 제가 만약에 금주를 하고 있는데 효과가 어떤지 찾고 싶으면 저는 삼 일째를 좀 찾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자기 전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우선 첫째 날은 술 생각이 안 나게끔 되게 바쁘게 돌아다녔잖아요. 그리고 둘째 날은 보상 심리를 채워주려고 아침에 파스타랑 도리아 먹고 저녁에는 어, 운동 좀 하고 집에 와서 마라탕 먹고, 근데 삼 일째 되니까 조금 술 맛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술을 마실 때는 밥을 다채롭게 안 먹었는데 오늘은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일반식 했거든요. 귤이랑 쌀, 보리 이렇게 넣어서 밥해서 집반찬이랑 먹고 저녁에 운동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오늘은 그래도 불금이니까 무알콜 맥주 <laughs> 샀어요. 무알콜 맥주 하이트 제로는 육십 칼로리고 클라우트 제로는 삼십 칼로리더라고요. 한 캔에. 그래서 그거 한 세 캔 먹고 과자 먹고 초콜릿 먹고 팩도 하고 했습니다. 손톱도 바르고. 금주를 하니까요, 시간이 되게 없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지금도 솔직히 영영시 넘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이 깨어있으니까 뭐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살짝 유튜브 좀 보다가 책 좀 보려고 깨작깨작 준비하고 있었어요. 음. 그리고 좀 더 좋은 습관은 일기도 이렇게 쓰고 한 장씩 금주일기. 솔직히 낮술도 좋아하는 게 햇살 아래서 술을 마시면 그 몽롱해지는 그 느낌이 진짜 좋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십사 시간 내내 깨어있는지 지금 삼 일째잖아요. 이렇게 저는 장시간 정신이 온전하게 있었던 적이 거의 없거든요. 이제 술을 마시는 시간을 빼니까 산책도 하고 한강 가서 물도 보고 나무도 보고 공원 갔다가 집에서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정신이 지금 명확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 어떤 상황이 딱 닥쳐도 감정의 기복이 없어요.
그리고 마음이 불안하지가 않아요. <laughs> 되게 신기해요. 술 마신 다음 날은 내가 일을 정확하게 하는 편인데도 뭔가 막혀있다라는 느낌이 좀 강했다면 지금은 그냥 계속 깨어있으니까 뭐 사람 일이란 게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잖아요. 조금 막힘이 있었는데 그런 문제가 있어도 정신이 깨어있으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따다다다닥 드는 것 같아요. 감정선도 그냥 일좀 일정하고 두려움이 없다 해야 되나? 이 표현이 맞나요? 아무튼 좀 되게 평온해요. 지금 모든 마음이. 오월은 제가 화를 내지로 않기로 한 날, 달이니까 왠지 화날 일이 더 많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또 화날 일이 또 이번 주에 또 여러 개 생겼는데 정신이 또렷하니까 화를 낼 이유가 없다고 판단이 돼서 마음이 평온하고 결정 같은 게 되게 쉽고 빨라진 것 같아요. 잠을요, 되게 오래 자요 더. 그러니까 예전에는 잠 안 올 때 술을 마시고 잠을 잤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자요. 졸리면. 아침에 일어나면 되게 눈이, 눈이 되게 맑아져요. 엄청. 그래서 제가 느꼈던 바 저는 정말 스물한 살 때부터 서른세 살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술을 마신 사람으로서 뭐 독소 빠지고 뭐 가렵고 이런 면역 현상 나온다는데 그건 아직 잘 모르겠고요. 저는 우선 눈이 되게 상쾌하고 정신이 깨어 있어서 실수가 없다, <laughs> 인생에 지금. 그리고 마음이 굉장히 평온합니다. 음, 알코올이 너무 재밌었고 몽롱한 이 느낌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느낌이 없어도 좀 평온한 맛도 이 삼십 대 중반에 느껴보는 게 좀 재밌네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금주 삼 일째 후기였습니다. 손톱도 잘 발라진다고. 저 이거 손톱도 예전에 손 떨려서 잘 못 발랐거든요. 그래서 잘 발랐어요. <laughs> 좋죠? 그럼 저는 일기 쓰고 잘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굿밤 되세요. 안녕!